안녕하세요. 모감주산방 김경민 사범입니다. 자, 이 영상은 암환우 아침 명상 영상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암환우 아침 명상 영상은 온라인 정담 명상 새벽 실시간 수련 녹화분을 오프닝 부분과 삼 분 이완 호흡 바라보기 부분만을 재편집해서 업로드한 영상입니다. 어, 실시간 수련 오프닝은 제가 바라보는 삶의 단면들, 주로 삶을 필요 이상으로 무겁게 하는 이면에 담긴 무의식들, 사고 습관, 공고한 사고의 틀들에 대해서 돌아보고 들춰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하면서 저부터도 스스로 제 생활을 돌아보고 결을 다듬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한편으론 수련에 함께 하시는 분들이 제 이야기에 동의를 하시든 그렇지 않으시든 간에 제 이야기가 습관적으로 살아가는 자신의 삶, 생활을 돌아보는 계기가 돼서 조금 더 확장되고 정리되고 조금 더 삶이 가벼워지시면 좋겠다는 바람도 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내본다면 삶에서 늘 반복적으로 자신의 삶을 무겁고 힘겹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 각자의 사고의 습을 발견하는 계기, 또 깊이 숨어있던 혹은 스스로 억누르고 있던 자기 자신과 마주하고 화해해가는 여정의 길라잡이 혹은 길동무가 될 수 있기를 소망도 담고 있습니다. 어, 새벽 수련 시작 전에 잠도 좀 깨고 준비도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좀 정리가 되지 않은 채로 뭐 거칠게 막 던져진 이야기 음, 드린 경우가 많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시는 분들 가운데 앞에 오프닝 부분이 때로는 위안이 되기도 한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얼굴이 붉어지기도 했습니다만 또 동시에 또 용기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음, 너무 잘 보이려고 그럴듯해 보이기 위해서 어, 곱게 치장하고 어, 화장하지 말고 어, 부족하면 부족한 모습 그대로 어, 보이는 것도 듣는 분들이 그, 그 빈 부분을 채워가는 재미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 그 나름의 의미와 또 거칠면 거친 대로의 또 맛이 있겠다, 있지 않을까 하는 또 그런 자기 위안도 한몫을 해서 그대로 아침 수련을 편집해서 업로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어, 긴 시간의 수련도 필요하고 좋은 부분이 있지만 또 짧은 시간 동안 짧게 이야기 나누고 오늘을 하루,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화두를 하나 쥐고 한 삼 분 느긋하게 쉴 수 있도록 안내하는 도구도 필요하지 않겠나, 음, 하는 것도 또 이것을 편집하고 업로드하기로 결정한 또 이유이기도 하고요. 음, 아무쪼록 필요하신 분들 잘, 아, 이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함께 해주셔서 늘 깊이 감사드립니다.